혈당 체크하고 혈압 체크하고 뭐 이거 좀 하더라고요.
아, 혈당 체크. 아, 네네네.
내가 아빠 생일 선물.
그냥 할머니도 지금 화장실 좀 갔다 와서.
조금 이따 이거
이건 뭐예요? 뭐예요?
二人似てますよ。
우리 식당에 갈 거 아니야?
근데 뭐가 많아가지고
그래, 여기서 하자.
식당에 갈 건데 거기 음식물 반입 규정도 조금 애매해서 초를 초 생, 생신
응, 여기서 하자. 응, 여기서 하자, 여기서 하자.
자, 두 사람 이번 리매치입니다.
초 초를 여기서 하고 음, 선물도.
일 차전에서 이미 대결한 적이 있는데요.
이거는 내 선물.
아이고 며느리 고마워.
나도 볼래. 뭐라고 썼나?
편지 썼어요.
안경, 안경.
거치대가 저희 이벤트 회사에서 나와가지고요. 와,
아빠 이거 휴대폰에 우선 이거 어플 깔아야 되는데 그럼 하셨어요?
아니 이게 잘 깔렸나 안 깔렸나 모르겠어.
아빠 불이 없나 봐.
무슨 걸?
성냥을 안 줬나 모르겠어.
성냥을 안 주셨지.
이게 초를 이렇게 켜야 돼.
H 밴드라는 게 안 깔려 있으면
이거 이거 같은데?
어? 워치메이트?
응, 그거 같은데?
다 고가야.
고가고 수분도 좋고.
어, 근데 머리가 달라져. 이게 끝이 갈라지지도 않고 푸석푸석하지도 않고 너무 좋아.
음,
짜자잔, 이건 오빠 준비한 빵 케이크. 빵
짜자잔.
빵태 케이크 겉은 화려하지 않은데 맛있어요.
맛있어요?
불이 없어, 오빠.
음.
이거 불.
집, 불 집에 없는 거야. 성냥 있나, 있나? 라이터나?
성냥.
라이터 있을걸?
아이, 아이씨, 이거 왜 안 되냐.
축하 촛불 빨리빨리.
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
생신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
사랑하는
우리
아빠의
영감님 생신 축하합니다.
아버님 생신 축하합니다. 짜잔.
어, 내 상이 거기 있네.
예, 여기 안 꺼졌어요.
<laughs>
우!
이거 예나가 주문했어요.
어이구, 어디 이거 누가
어머나 세상에, 시아버지
어때요?
이게 누구야 이거?
아빠요.
아버님.
예식할 때 사진 같았고.
어, 옷 딱 안 해.
예식할 때 사진 맞아요.
어, 야,
아, 우리 양복 언제 입어봐.
그러게.
갤럭시 양복.
외식할 때 아유, 고마워.
이건 선물이에요, 아버님. 어이구, 찢었다.
애썼다 우리 며느리. 이거 봐.
음.
사랑하는 아버님 육십팔 세 생신을 축하드립니다.
어, 영자. 예, 예, 어,
촛불만 먹으세요.
아이고, 뭐가 이렇게
찢어졌어.
어,
많아 세상에.
나갔어요.
어, 어, 몇 시까지 가면 돼?
얘는 뭐가 준대지?
이건 조금 이따가 알게 되실 거예요.
조금 이따 알게 됩니까?
어, 두 시부터 네 시까지? 육선거 보면은 어, 어디지?
사진 너무 잘 나왔다.
강서? 음, 그래, 알았어. 어, 어, 그래, 그래, 고마워. 어, 수고. 응.
포장을 예나가 해서 포장이 좀 귀엽게 되긴 했는데
했는데 좀 오는 길에 찢어,
아,
<laughs> 선물이에요.
아, 이거 너무 좋다 이거. 예나 이거.
음.
이게 뭐야?
오는 길에 찢어졌어요.
뭔, <laughs> 찢어졌다.
이 준비를 몇 날 며칠을 했겠네.
예, 예. 끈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예, 끈은
이게 종이야?
그냥 찢어. 끈을 찢어.
끈 풀고 찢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됐다.
맞다, 이게 종이구나.
근데 그게 작은, 작은, 작은 박스는 엄, 엄마요.
내 것도 있어요?
<laughs>
아,
어머님, 아버님.
커플 운동화예요.
아우, thank you.
이게 근데 가볍죠? 다른 운동화랑 틀려요.
음, 아이고,
예나가 사준 주황색으로 하도 신어가지고 꼬질꼬질해졌나 봐.
음, 음. 이게 호카라는 브랜드인데
새 운동화가.
음,
요새 러닝 운동화로 엄청 핫해요. 젊은 사람들이 많이 신고.
와,
이걸 신고 걸어보시면 완전 다를 거예요. 엄마 아빠가 조깅을 많이 하시니까.
엄청 많이 가볍다, 이건.
왜, 왜 나도 사줬어?
예, 예, 예. 커플로 신으셔.
와, 잘 나온다.
왜 나도 사줬을까?
끈 조절 안 돼요? 끈을 좀 풀으셔야 되는데.
여기 봐주세요, 아버님. 여기, 여기, 여기.
아빠 이렇게 이렇게 해봐.
여기, 여기 있네, 여기, 여기.
군동화 받았다.
어,
<laughs> 운동화.
군동화. 엄마 가깝만 가깝만 군동화 신고 <laughs> 언제 커가지고 세상에.
이게 신고 걸어보면 딱 달라요, 느낌이.
유후.
이 비싸겠는데?
그렇죠.
비싸요.
비싸니까 근데 막 흙길 같은 데 말고 그 산책하실 때.
아유, 깜짝 놀랐어. 음, 아이고.
이거 신고 팔봉리 가지 마세요. <gasps> 바닥이 이렇게 좋아?
응?
어? 이 바닥이 이렇게 좋아?
응, 가.
가볍고 엄청 편하죠.
오!
고마워, 아들.
이게 좋대요. 네.
고마워.
고마워.
<laughs>
고마워.
며느리, 고마워.
<laughs>
잘 신을게.
오!
아니 이거
많이 걸어보세요.
근데 아, 아빠 생신인데 엄마도 똑같은 걸 사줘, 사줘서 섭섭하고 그러지는 않아요.
아, 이게 뭔 소리.
<laughs>
이거 섭섭하기는.
왜 섭섭해?
잠깐만, 잠깐만.
마누라 사줬어.
에?
<laughs> 그리고 이, 여기 브랜드가 이 검은색이 제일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예요.
그렇지. 마누라들 사줬어.
마누라까지 챙겨줘서 좋지. 나는. <laughs>
응.
이거 낄까?
뛰지 뭐 이제. 어머 근데 이거 너무 편하다. 발이 되게.
대망의 하이라이트!
선물이 또 있어요.
짜자잔!
이건 또 뭐야?
아버님 생신 축하드립니다!
<laughs>
<laughs> 돈 주세, 돈 주세.
아이고.
<laughs>
짜잔!
야,
이게 뭐야?
아니, 생, 아빠 생신인데 엄마 아빠 똑같은 걸 드리면 아빠가 약간 섭섭하실 때쯤에
아니야, 안 섭섭해.
아유, 그런 거 없어.
요거를 짠 하려고 했지.
아, 더 멋있다.
아유,
부러진다, 부러진다.
야, 이게 뭐야 도대체? <laughs>
오빠 화면 가리지 마, 화면 가리지 마.
이거 진짜 현찰이에요.
진짜 돈입니까?
진짜 돈이에요.
오빠 화면 좀.
응.
복사한 거 아니야?
까짜 돈입니까? 진짜 돈입니까?
이거는 요거 거치대였어요.
어, 그래?
오빠가 증정해드리면 돼.
아,
여기 위에 오만 원짜리들은 예나랑 나랑 반반 했고 밑에 만 원짜리는 다 예나가 했어.
어. 아이고, 오, 감사하다.
아, 이게 진짜 돈이란 말이야?
<laughs>
아유,
와, 세상에 또 이런 걸 할 줄 알았대.
일로 와봐, 화면을 가리지 마.
응?
예나가 요런 게 아이디어가 좋아요.
어, 그러게. 아이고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아버님의 생신을 축하합니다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이렇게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우면 <laughs> 어.
세워지나? 모르겠네. 잘 안 세워지는 것 같아.
응.
이거,
너무 커가지고.
됐다.
야, 이거 이렇게 넣자, 우리 그냥.
<laughs>
쓰지 말고. 이게 얼마야, 근데? 에?
백이십.
어, 이렇게 많이, 많이 넣었어.
이 정도면
아우, 씨.
아이, 이
왜 이렇게 많이
돼야죠.
정도면
아유,
넣었어요?
며느리도 잘 벌고 저도 돈 잘 벌고 하니까 이 정도 써야죠.
아유.
아이고. 그대들 열심히 돈 벌어서 빌딩 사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많이 썼어요?
<laughs> 그러게.
아유, 괜찮아요.
근데 어떻게 이걸 쓰겠어?
돈, 돈 붙여. 우리는 언제나 돈을 사랑해.
뿌이. 언제 돈을 사라. 뿌이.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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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지.
돈을 놔도 이렇게 두면 기분이 좋잖아요.
그니까.
맞아.
이걸 이렇게 하나하나 끼느라고 애썼다, 며느리. 우리 며느리 짱이다.
그러게, 아유,
얼만큼 좋으세요?
하늘만큼 땅만큼.
아버님 얼만큼 좋으세요?
음.
너무 좋아요.
이 애기들처럼 이만큼.
아유,
하늘만큼 땅만큼.
응.
<laughs> 새 돈으로, 은행에서 새 돈으로 바꿔온 거예요.
아니, 아빠 우리 이렇게 하자. 이렇게.
응.
신권이야?
네, 신권.
막 오만 원짜리는 신권.
아, 근데 왜 이렇게 거금을 썼어?
에이, 둘이
아이.
이거 받,
합쳐서 낸 거야. 둘이 합쳐서.
에이.
받기만 해서 어떻게?
아, 아니에요.
준비한 게 없는데.
저희 생일 때도 받자.
짜잔.
오늘은 아빠 생신인데요.
브이브이.
<laughs> 받으시는
브이브이.
그래도.
날이에요.
영상 찍고 있습니다.
<laughs>
하트.
한갑날보다 더 좋네.
음.
아유,
아이고. 그대들 열심히 돈 벌어서 빌딩 사야 되는데 왜 이렇게 많이 썼어요?
<laughs> 그러게.
아유, 괜찮아요.